정원장님 일 번 진료실로 들어가실게요.
네.
어? 지비츠 달았네요?
아, 이거 이비인후과 에디션이요.
오, 예쁘다. 근데 그 옆에 달려있는 건 뭐예요? 응? 이게 뭐지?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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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새끼발가락이에요. 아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<clears throat> 음. 안녕하세요. 저희 병원 방문하신 적 있으세요?
어, 왔던 것 같은데 잘, 잘, 모, 잘 모르겠어요.
성함이랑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?
조진세 구공일이일공이요.
새가슴 할 때 새.
세븐일레븐 할 때 세자.
그게 무슨 새예요?
그 어이 세자.
아... 네, 처음 오셨네요. 앞에 접수증 작성해주세요.
네.
그 돈까지만 쓰셔도 돼요.
아, 예.
네. 네, 어디 불편해서 오셨어요?
저 기침 때문에 목도 좀 아프고 가래랑.
네, 앉아서 대기해주세요.
음.
안녕하세요.
아, 저희 오전 진료 마감돼가지고 두 시 이후에 접수 가능하세요.
아, 네.
용의자는 가족과 지인들에게 고수익을 보장하겠다며 투자금을 받은 뒤 이를 가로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현재까지 확인된 피해 금액은 약 삼십억 원에
부담스럽네.
아니, 저 나쁜 놈의 자식 저거?
달합니다. 경찰 조사에서 용의자는 대부분의 자금을 생활비와 도박 등에 사용한 것으로 진술했습니다.
이야, 쓰레기만도 못한 놈 같으니라고. 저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, 안 돼.
이거 코로나가 아니라 씨, 기관지인데.
안녕하세요. 그 제가 귀 물이 들어가가지고요.
아, 저희 오전 진료 마감됐어요.
그럼 오후 몇 시에 오면 될까요?
두 시부터 다시 진료 시작해요.
그럼 두 시에 예약할 수 있을까요?
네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방준상이요.
준상님, 네, 예약해드렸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약 취소해드릴까요?
네.
네.
안녕히 계세요.
오덕후님 이 번 진료실로 들어가실게요. 오덕후님! 오덕후님!
네?
오덕후님 이 번 진료실로 들어가실게요.
네.
조진세님, 일 번 진료실로 들어가실게요.
네.
이쪽으로 오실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예. 이쪽에 앉으실게요.
여기 감기 안 떨어지냐? 자, 어디가 불편해 오셨어요?
아, 저 기침 때문에 목도 좀 아프고 콧물이랑 가래도 좀 있고.
<clears throat> 예, 옷 한번 살짝 들어보실게요. 네. 아, 그렇게 많이 안 드셔도 돼요.
아,
힘 빼세요.
자,
아차.
크게 들이마시고, 음, 음, 내쉬고.
음.
<clears throat> 자, 크게 들이마시고, 음, 내쉬고, 아, 저쪽으로 내쉬고.
저쪽으로 내쉬고.
자, 목 한번 볼게요. 아, 한번 해보실게요. 아,
아.
아, 아, 아,
소리 안 내셔도 돼요. 음, 편도가 많이 부으셨네. 아이고. 통증 많이 심하시죠? 기침도 좀 나오시고. 약 한번 뿌려드릴게요. 자, 아, 음, 네, 괜찮아요.
써요.
네, 다 됐어요. 네, 다 됐어요. 네, 그냥 삼키시면 돼요. 콧물도 좀 있으시죠?
아, 콧물.
자, 코 한번 볼게요, 비경.
네. 얼렁.
자, 살짝 불편해요.
불편.
자, 코가 많이 헐었네요. 비강도 좀 부으셨고, 콧물도 좀 있으시죠? 석션. 음, 네, 다 됐어요. 네, 입으로 숨 쉬세요. 어, 지금 냉방병 때문에 요즘 감기 증세가 오는 경우가 있어요.
예.
제가 처방해드리는 약 잘 드시고요. 술, 담배 자제해 주시고 따뜻한 물 많이 드시고요. 계속 증세 있으시면 다시 한번 내원해 주세요.
예, 근데 저 열도 좀 있는.
네, 처방전에 해열제 있어요.
아, 예.
주사 하나 있어요.
예?
주사실로 이동하실게요.
아, 예. 감, 감사합니다.
주사실 들어오실게요. 주사 놔드릴게요. 엉덩이 주사예요.
아, 왼쪽이요, 오른쪽이요?
뭐, 왼덩이에 넣을게요.
예.
그렇게까지는 안 내리셔도 돼요.
아, 예.
오늘 살짝 아픈 주사예요.
아, 아, 예.
소독 먼저 할게요. 차가워요.
예. 어.
자, 힘 빼실게요. 힘 더 빼세요. 힘 더 빼실게요. 하, 오늘따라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? 힘 빼세요. 따끔해요.
아,
이거 살짝 세게 눌러주세요.
예.
뻐근한 주사예요. 이틀 동안 사우나 피해주시고 간단한 샤워만 가능하세요. 격한 운동도 피해주시고요.
탁구는요?
좋은 발 와도 스매싱은 피하실게요.
아, 네.
아, 근데 여기 혹시 실손 이십사로 실손 청구 되나요?
저희 병원 청구 가능하세요.
아, 이거 편하더라고요. 요 앞에 병원 안 돼서 불편했거든요.
저희도 편해요. 이거 가입하고 나서 서류 발급 안 해도 되고 일 층 약국도 실손 이십사 가입되어 있으니까 한꺼번에 이용하세요.
근데 혹시 이거 언제까지 이거 해야 돼요?
아, 네, 버리시고 나오실게요.
아, 네. 어.
조진세님, 오늘 진료비랑 주사까지 총 이만 천 원 납부해 주시면 되세요.
머리 많이 보고 싶어. 안 좋아, 안 좋아. 아, 꽉 끼어. 아, 목이 왜 이렇게 안 나, 여기는 병원이. 아, 나 진짜.
또 오셨어요. 목 괜찮으시다니까요.
아니야. 아, 안 좋다니까 진짜. 아, 지금 안 좋잖아, 지금. 목이 안 좋아.
아, 근데 그때 발차기 하셔가지고 의자 부셔져가지고 오만 원 청구할게요.
알았으니까 짝다리 풀러.
뭐 물 좀 드릴까요?
야, 물 좀 주세요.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 안 좋아, 안 좋아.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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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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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,
네!
빠르게. 안 좋아, 씨. 빠르게.
아, 알겠다고! 아, 영감님.